자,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요. 제가 알렉스 영상을 보고 왔습니다. 근데 알렉스 영상 도중에 나왔던 컨텐츠긴 한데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업데이트한 캐릭터들이 꽤 있어요. 여기 준비를 해왔는데 이 tier list도 알렉스가 썼던 tier list를 제가 연락드려서 받아와서 하는 건데 어, 이게 뭐냐면 이천이십오 년에 어, 마블 퓨처 파이트에 업데이트된 캐릭터들입니다. 여기서 메타에 들어가는 캐릭터가 몇이나 되고 메타에 안 들어가는 캐릭터가 몇이나 되는지 요걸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런데 무조건 이 영상에서 나오는 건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거나 뭐 이렇게 되면 달라질 수 있고 아니면은 정말 이 캐릭터를 잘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달라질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지금 뽑아볼 거는 보편적인 것들, 보편적인 메타, 아무래도 극레얼 메타나 아니면 월보, 거보의 메타 여기에서는 좀 빠질 것 같고 피브이피에서도 거의 뭐 일 군급 아니면은 다 남메타로 예, 보내버릴 것 같습니다. 메타만 올려둔 걸로 할게요. 자, 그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션트 원이요? 솔직히 냉정하게 해서 에이션트 원이 메타 캐릭터 씁니까? 안 쓸 것 같거든요. 근데 뭐 쓰기, 쓰니 많이 뭐 얘기가 있었던 것 같긴 해. 근데 이것도 한정판이잖아. 일단, 일단 내려놓을게요. 다음 비스트? 비스트도 안 쓰죠. 비쇼? 비쇼도 안 씁니다. 블랙위도우 스트라이커로 쓰긴 하지만 얘를 메타로 올리긴 좀 그렇죠. 갬빗? 어, 갬빗은 주자가 있죠. 아직까지. 올려놓도록 합시다. 아주 고인물 분들은 쓰긴 합니다. 그럼 올려놓읍시다. 아주 고인물 분들이 쓰신다면은 음, 올려놓을게요. 자, 다음 카니지. 카니지도 괜찮긴 해요. 네, 올릴 수는 있습니다. 점점 점점. 근데 그게 아니라면 굳이. 담비? 크레센트는 메타긴 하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니까 이 주에 한 번 정도 쓰긴 하니까. 사클? 사클 쓰긴 하죠. 어쨌든 예, 뭐 극레얼에서도 쓰든 뭐 거볼에서 쓰든 아무래도, 아무래도 티어 사 딸이기도 하고 버퍼 사이즈니까. 아, 갬빗이 아니라 불사이죠. <laughs> 미안합니다. 어, 불사이에요. 그리고 사이클롭스 같은 경우에도 그 티어 사지만 버퍼 리더 다 되는 캐릭터라서 얘는 쓴다라고 생각합니다. 데어데블 얘는 거의 쓰지도 않고요. 엘렉트라도 이쁘긴 한데 쓰지도 않고요. 스피드 남성 애들은 좀 가라. 어, 필요 없고요. 갬빗? 갬빗도 주자였는데 떨어졌죠. 이제 따위 당했고. 가모라 안 쓰죠. 태스크 마스터? 태스크 마스터 정도 올려줄 수는 있습니다. 성별 유니폼 두 개 다 가지고 있다라는 전제 하에서 네, 쓸 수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호크아이. 호크아이도 안 쓰죠. 얘도 안 쓰죠. 블래스트 여성 영웅인데. 아, 태스크 마스터가 아니네. 아, 나 왜 이렇게 헷갈리죠? 고스트. 고스트면 빠져. 어, 고스트는 빠지세요. 네, 고스트는 뺍니다. 얘 누구죠? 호아킨 토레즈였나요? 어, 얘도 안 쓰죠. 다음 킹핀. 킹핀도 안 씁니다. 그리고 널? 널은 피브이피에스 쓰죠. 진짜 제일 많이 보이는 네, 이런 상황이거든요. 다음 리더도 잠깐 썼다가 지금은 거의 안 쓰지 않습니까?
예, 사클 나오면서 안 쓰는 것 같아요. 다음 매직도 뭐 아더월드 팀 배틀 아레나 뭐 이런 데 쓸 것 같고, 근데 정작 메타는 메타 캐릭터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닉퓨리도 월버거버에서 좋은 캐릭터이긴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쓸 수는 있는데 이것도 그냥 올려만 놓을까요? 이거 뭐 또 고인물용으로 뭐 거보 뭐지? 극레어 쓰신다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올려놓을게요. 아니면 말씀해주세요. 내릴게. 다음은 퍼니셔 안 쓰죠? 레드 가디언 안 쓰죠? 레드 헐크 쓰죠? 예, 얘 정도는 쓴다. 어. 그리고 센트리 센트리 쓰죠? 널이랑 같이 피브이피에서. 샤론 한정판인데 안 쓰죠? 스타로드 안 쓰죠? 스톰은 어 스톰은 쓰죠. 예, 피브이에서 최고 존엄. 신규 캐릭터인데 안 쓰는 핫스팟. 아, 핫스팟이 아니고 선스팟. 다음 태스크마스터. 태스크마스터 쓰죠. 예, 아까 전에 말했지만 태스크마스터 남녀 공용이면 쓴다. 쓸만하다. 얘 타코장인 버리고, 얘도 버리고, 윈터 솔저도 버리고, 윈터 솔저도 두 마리인데 다 둘 다 버리고, 옐레나 안 쓰죠. 요번에 나온 엠마 프로스트 솔직히 말해서 여기 들어갈 건 아니라고 생각함. 예. 탈라발 개쓰레기고, 그루트 그루트도 안 쓰죠. 휴토도 쓸데없죠. 인비저블움도 쓸데없고, 미스터 판타스틱 개 벌어지고, 싱도 판타스틱 패밀리 정말 판타스틱하게 진짜 쓰레기인데, 그리고 얘까지 정말 쓸 거 없습니다. 이게 남겨보면 진짜 많이 쳐줘서 진짜 많이 극레얼에다가 막 뭐 갖은 경우의 수를 다 더해도 요 정도입니다. 예, 진짜로 이게 맞나 싶거든요. 솔직하게 말해서 진짜 대중적인 픽까지 가져가면은 얘네들도 다 빠지거든요. 엔간에서 얘네들도 빠져요. 거진 요 정도만 남는다는 선이거든요. 근데 뭐 진짜 늘리면은 이 정도는 올라갈 텐데, 진짜 요번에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일월부터 팔월까지 업데이트를 이렇게 많은 캐릭터를 업데이트를 했지만 도대체 어떠한 메타가 바뀌었는가? 솔직히 크게 변한 건 없단 말이죠. 그러면은 마블 퓨처 파이트에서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인기 영웅 가서 한번 티어 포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티어 포 눌러보면 스톰, 실버 서퍼, 엠마 프로스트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믿지 마세요. 이건 다 테스트 한다고 아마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것 같고, 얘네들은 빼고 얘기한다면 이번 신규 캐릭터니까 그런 거였고, 스톰, 닥터 스트레인지, 센트리, 사이클롭스, 널, 헐크, 토르, 진그레이 메타 변화 거의 없습니다. 도대체 어떤 업데이트를 한 건지는 진짜 모르겠어요. 유저들이 뭐 엄청난 걸 바라는 건 아닐 겁니다. 근데 진짜 지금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팔 개월 동안 정작 많이 업데이트된 거는 피브이피 메타가 조금 많이 바뀌었다 정도. 그리고 버퍼 사이드가 좀 대거 유입이 됐고, 그 외적으로 큰 가지고 놀 만한 캐릭터들에 대한 업데이트가 거의 없다라는 생각밖에는 안 들어요. 정말 냉정하게 얘기했을 때는 크게 변화가 없다라는 것밖에는 제가 설명이 안 되거든요. 이 수많은 유니폼들을 다 산 사람들은 도대체 뭐가 되는 겁니까? 이거 다 쓰레기에 처박으라는 건가요? 메타 변화가 있든가 아니면은 이 캐릭터들을 두루두루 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든가. 대부분 보시면은 스피드 캐릭터거나 블래스트 남성 영웅이거나 블래스트 인간 여성이거나 영웅이거나 정말 아니면 정말 쓰레기거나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브이 십에서 브이 십일 이렇게, 아니, 브이 십에서 브이 십일 이렇게 넘어오는 요 타이밍에 정말 쓰잘데기 없는 군더더기가 너무 많은 업데이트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됐었고, 이것 때문에 유저들이 너무나도 피로감을 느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계속 재화만 쌓아놓고 숙제만 돌리고 있는 그런 업데이트들이 정말 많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유저들이 어떻게 만족시킬지는 잘 모르겠어요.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면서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지 않습니까? 일 년도 안 남은 상황, 다음 추가 될 때까지. 그때까지 어떻게 만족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뭐 요, 올해 뭐 에픽퀘스트 나온다고 하고, 뭐 멀티버스 사가도 나온다고 하고, 컨텐츠적으로만 얘기를 했었지 유저들을 만족시킨 컨텐츠나 만족시킨 업데이트, 또는 메타 변화 캐릭터, 가지고 놀 만한 캐릭터, 뽕을 채우는 캐릭터, 수집욕을 불러일으키는 캐릭터, 그 어떤 것도 없었다고 생각해요. 피브이피에서는 좀 많은 변화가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널이라든지 센트리가 나왔으니까. 그리고 스톰 외에는 다 고만고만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둘러놓고 보면 유니폼은 오지게 많이 냈다. 근데 우리가 바랄 만한 그런 뭐 컨텐츠적인 얘네들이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다각화적인 컨텐츠, 그런 거는 정말 부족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 업데이트는 이런 거를 좀 개선을 하거나, 아니면 이 개선하거나 뭐 이 방향성을 모르겠다 그러면 유저한테 물어보시고요. 유저들한테도 물어봐도 모르겠다. 아니 근데 솔직히 물어보지도 않잖아. 근데 물어볼 생각도 없으면은 그냥 서버를 접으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 정도로 너무 책임감이 없는 모습이에요. 솔직히 판타스틱포 업데이트 굉장히 컸지 않습니까? 뭐 미판, 휴토, 인비저블 우먼, 싱 이렇게 해서 미스터 판, 판타스틱, 아, 판타스틱 패밀리 이렇게 냈는데 이 네 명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느낌? 뭐 휴토 갔다가 뭐 극매열 뛰면 되지 않, 아니 뭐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그거는 넷마블이 뭐 티어 포를 정말 쉽게 쉽게 찍을 수 있을 때 이렇게 만들어 줬을 때 그런 얘기도 가능한 거지, 그게 안 되면은 이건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업데이트를 하기 전에 유저들의 니즈부터 파악을 하는 게 좋지 않나. 아무래도 육 개월의 그 업데이트 기간 동안에 어떤 걸 업데이트할지, 그리고 막 이런 걸 준비한다면서요. 그거 하기 전에 유저들한테 물어보라고. 근데 그거를 그나마 이제 그 투표라는 개념으로 투표를 했었는데 이제 그 투표도 안 하고 있어. 왜냐면은 메두사라는 캐릭터가 분명 낙점했음을 불구하고 아직 메두사 업데이트 안 됐거든요. 그래서 올해 가기 전에 분명 메두사 업데이트 할 거고 인휴먼즈가 올 거긴 한데, 그때 가서 과연 메두사를 유저들이 반길까요? 그런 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발 넷마블이 뭘 좀 물어보면서 업데이트를 좀 진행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